수십억 년 후 우리가 아는 태양은 지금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을 하게 됩니다. 태양은 서서히 연료인 수소를 소진하며 중심부에서 헬륨으로의 핵융합이 시작됩니다. 이 과정에서 태양은 점점 크기를 키우며 적색 거성으로 변하게 됩니다. 적색 거성이 된 태양은 지금의 수백 배 크기로 팽창하며 수성을 삼키고 금성마저 집어삼킬 가능성이 높습니다. 지구는 엄청난 열과 복사 에너지에 휩싸여 바다는 증발하고 암석은 녹아서 생명체가 살아갈 수 없는 환경으로 변하게 될 것입니다. 그리고 결국 적색 거성이 된 태양은 대규모 폭발로 외곽층을 날려버린 후 백색 왜성으로 축소되며 드디어 자신의 일생을 마감하게 됩니다. 광활한 우주 속에서 우리 태양이 만들어갈 이 찬란한 마지막 장면은 우주의 끊임없는 순환을 보여주는 상징이 될 것입니다.